우리 두 사람 서로 양손을 꼭 한번 잡아볼까요? 자, 깍지를 낀 상태에서 오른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오른손. 양손 다 들려야 정상입니다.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자, 왼손 한번 들어볼까요? 역시나 다 들립니다. 자, 제가 하고 싶은 말 여기 있습니다. 앞으로 우리 신랑이 오른손 들림 없을 때 신부가 힘이 되어주고요. 신부가 왼손 들림 없을 때 이제는 신랑이 힘이 되어줍니다. 이제는 각자가 아니라 이렇게 함께여서 더욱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제 말이 맞으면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은주야, 결혼 준비한다고 정말 고생 많았고, 오빠가 솔직하게 많이 도와주지도 못했는데, 앞으로는 같이 살 동안은 진짜 정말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, 오빠가 먼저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줄게. 정말 우리가 만난 지 1년이나 시간 지났지만, 앞으로는 더 살 날이 많으니까, 앞으로 더 오래오래 이쁘게 사랑하면서, 진짜 이쁜 애기들 낳으면서 잘 살자. 오빠에게 와줘서 정말 고맙고, 앞으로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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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많이 사랑해.
자, 우리 두 사람의 아름다운 걸음걸음에도 여러분들 많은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신랑 신부 입장.
은주는 평범했었던 나의 일상을 더욱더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고 힘이 들거나 지칠 땐 언제나 곁에서 위로의 말과 함께 꼭 안아주었습니다. 항상 저에게 가분할 사랑을 주는 은주를 위해 다짐합니다. 나 전희성은 평생 누구의 편이 아닌 은주만의 편인 남편이 되겠습니다. 어제 오늘 그리고 앞으로도 쭉 은주만을 바라보고 아껴주고 평생도록 사랑하겠습니다.
항상 곁에서 넘치는 사랑을 주어 항상 사랑받고 있구나를 느끼게 해줘서 고맙습니다. 그런 당신을 위해 이 자리에서 다짐합니다. 언제나 당신이 쉴 수 있는 따뜻한 보금자리가 되어주겠습니다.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당신이라서 행복합니다.
오빠 안녕. <laughs> 오늘 진짜 고생했어. 드디어 끝났네. 내가 결혼 준비하는 <laughs> 동안 너무 짜증 많이 냈지. <laughs> 좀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고, 앞으로는 우리 좀 더 서로 맞춰가지고 좀 더 행복하게 싸우지 않도록 잘 살아보자. 너무 내 옆에 와줘서 너무 고맙고 평생 우리 행복하게 살자. 고마워, 사랑해.